물론입니다. 아래는 별표 별표 현대 아이오닉 이천이십육, 현대 이오니크 이천이십육, 별표 별표에 대한 유튜브 상세 소개 영상용 스크립트입니다. 나레이터나 진행자, 장면 설명 없이 순수한 설명만 포함되어 있으며 총 칠백 단어 분량으로 한국어로 작성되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이천이십육 년형 아이오닉을 새롭게 선보이며 전기차 시장에서 또 한 번 도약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부터 성능, 그리고 소프트웨어 플랫폼까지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전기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아이오닉 이천이십육은 전기차 사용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해 실용성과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에서는 유선형 실루엣과 공기역학적 구조를 더욱 세련되게 다듬었습니다. 전면부는 픽셀 엘이디 라이트가 더욱 정교해졌고 범퍼의 라인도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차체는 이전 모델보다 약간 더 낮아지고 넓어졌으며 휠베이스가 늘어나 실내 공간을 한층 더 여유롭게 확보했습니다. 전면과 후면 모두 라이트 바 디자인이 적용되어 밤에도 아이오닉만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친환경 소재와 스마트 기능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재활용 가능한 직물과 비건 가죽을 사용하여 지속가능한 이동수단이라는 브랜드 철학을 구현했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십오 인치로 커졌으며 클러스터와 통합된 파노라믹 스크린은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운전자는 최소한의 조작으로 최대한의 편의를 누릴 수 있으며 음성인식 기능과 제스처 컨트롤도 훨씬 정밀해졌습니다. 파워트레인 측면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아이오닉은 차세대 E-GMP 이 점 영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더 빠른 충전 속도와 향상된 주행 효율성을 실현했습니다. 기본 모델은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으로 약 육백오십 킬로미터 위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고성능 모델은 듀얼 모터 시스템을 통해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을 사 초 이내로 단축시켰으며 최대 출력은 사백오십 마력에 달합니다. 또한 배터리 냉각 시스템이 업그레이드되어 고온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충전 기술도 진일보했습니다. 팔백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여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 데 약 십팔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또한 브이엘 기능을 통해 차량 외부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캠핑이나 비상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아이오닉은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티에이를 기본 제공하여 차량의 성능, 안전 기능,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을 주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율주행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레벨 삼 수준의 고속도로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현대의 자체 개발 알고리즘을 통해 더 부드럽고 안전한 차선 변경 및 정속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변 차량과 보행자를 감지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이 탑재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뛰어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도심 내 자동 주차 기능은 한층 더 정교해졌으며 좁은 공간에서도 간단한 터치 조작만으로 차량이 스스로 주차를 완수합니다. 연결성 측면에서는 현대 커넥티드 카 서비스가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 상태 점검, 원격 시동, 공조 제어는 물론 목적지 기반 충전소 검색과 실시간 교통정보 반영 경로 안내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아이오닉 이천이십육은 차량 내부에서 스트리밍 서비스나 화상회의 기능도 사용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업무